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곧 다가올 나의 대운을 타로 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5카드 중에 한 장 선택해주세요. 선택하셨나요? 랜덤 번호 나갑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1번 조이 여러분들의 곧 다가올 대운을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시기는 1개월에서 6개월로 보시면 됩니다. 1번 조이 여러분들이 뽑으신 대운은 저스티스, 법과 관련된 일이거나 소송 문제, 이혼, 합의, 결혼 등등 법적인 일들에 관련된 것으로 보입니다. Two Spear, 짝꿍, 전차, 아홉 컵, 네송이 꽃, 혼란스러운 두 가지 일을 갈등을 겪고 있는 것에서 호흡이 척척 맞는 짝꿍을 만나 협력하여 행동에 옮길 것으로 보입니다. 긍정적인 신호가 따라오면서 행운이 따르고 당신의 뜻대로 가게 될 것입니다. 인생의 어떤 기념해야 할 사건일 수도 있고 집들이나 결혼, 축하 파티를 암시하는 네송이 카드가 마지막으로 결론 내어줍니다. 두 개의 칼, 짝꿍 러버, 두 개의 칼, 짝꿍 러버. 하나의 카드가 더 딸려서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강력한 카드가 같이 나온 거 보면 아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일 중 협력하여 이루거나 두 가지 일을 같이 협업해보거나 저스티스 카드가 대운으로 나왔기에 결혼 혹은 동업, 가까운 일들이 다가올 것으로 보입니다. 은행의 도움을 받을 수 있거나 조이 여러분들의 마법 같은 재주나 재능으로 대운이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대운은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외부 검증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소셜미디어, SNS 등으로 검증해보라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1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격려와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더할 나위 없이 지지와 안심이 될 수 있으며 성공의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대운은 운명이라고 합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관계에 불편함이 있거나 견해가 다를지라도 운명을 피할 수 없는 이 상황들을 온전히 받아들이라고 합니다. 운명이 결정하는 것이므로 1번 조이 여러분들의 곧 다가올 대운으로 보여집니다. 다가올 대운을 조이가 응원드리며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이번 조이 여러분의 곧 다가올 대운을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시기는 1개월에서 6개월로 보시면 됩니다. 곧 다가올 대운은 The World, 곧 여러분의 세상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왕의 컵, 7컵, 8개 칼, 퀸 꽃, 킹 칼, 8 바통, 킹 컵, 킹 바통. 자애로운 아버지 같은 조언을 서슴지 않는 다정한 분으로 문제를 해결할 지혜를 가지고 있고 영감을 받아 꾸는 꿈을 인도하고 다른 관점에서 답을 찾고 사교적으로 칭송받아 이목을 끌 것으로 보입니다. 엄격함으로 자신의 꿈을 이루며 만족할 것이고 현명한 어머니 같은 마음으로 꿈을 실현하며 모두에게 주목받으며 신사적으로 앞으로 턱을 올리고 자신감 있게 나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킹 카드가 둘, 퀸 카드가 둘, 킹 카드가 3개, 세 카드군요. 높은 지위와 통솔력을 가진 킹, 퀸 카드가 위아래로 선택하신 걸로 봐서 정말 주목받으며 곧 다가올 대운은 The World, 당신의 세상을 만드는 대운으로 보여집니다. 이 대운을 펼치기 위해 직관을 따르고 긍정적인 사고방식, 용기, 신뢰, 자신의 길을 걷기, 아이디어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느낄 때 행동을 취하고 지나친 생각은 망칠 수 있다고 합니다. 용감하게 열정적으로 자신감 있게 이번 조이 여러분들의 당신의 세상을 향해 도약해야 합니다. 바람의 변화를 느껴보십시오. 세상이 얼룩말 줄무늬처럼 일관되게 유지되지는 않지요. 얼룩말 등에 탄 사원이 흩어집니다. 예기치 않은 변화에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이 변화는 이번 조이 여러분들을 위한 세상을 펼치기 위해 필요한 변화이고 최고를 위한 것입니다. 곧 다가올 대운이 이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명확성과 힘을 가져다 주면서 당신의 세상을 펼칠 수 있기를 조이가 응원드리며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3번 조이 여러분들의 곧 다가올 대운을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시기는 1개월에서 6개월로 보시면 됩니다. 3번 조이 여러분들이 뽑으신 대운카드는 The Sun, 태양카드입니다. 성공카드이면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고 태양의 빛을 받으며 보호받고 축하받는 카드입니다. The Moon, 6개의 칼, 꽃 3송이, The Tower, 9칼, 2컵, 전차, 킹컵. 속임수나 혼돈의 상태에서 고되고 힘든 시간을 겪어왔어요. 토닥토닥. 스스로를 아끼고 돌보며 잠재성을 끌어올려 창의적 비전을 현실화하고 협력하고 낡은 것을 허물어버리고 새 것을 교체하며 새로이 시작할 기회를 만들 것입니다. 9개의 칼 아래로 자신을 다그치죠. 역시 누군가의 도움으로 하늘을 날며 행동을 보여줄 것입니다. 누군가 날개를 달아주며 태양이 따스하게 비추는 아이처럼 보호받고 곧 성공의 초인종을 눌러줄 누군가가 찾아와 밝은 빛을 향해 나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3번 조이 여러분들의 대운을 펼치시려면 친절한 마인드, 당신의 상황에 옳은 일을 하며 사랑으로 실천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변화한 것으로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게 된다면 3번 조이 여러분의 주고받는 가치를 측정해보는 것이, 절충안을 생각해보는 것이 곧 다가올 대운으로 중요한 사항으로 보입니다. 시간을 투자하고 경험과 기술을 교환하고 마음과 영혼을 바치라고 카드가 조언하고 있습니다. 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한다면 성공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두려움을 이겨야 하며 마음을 열고 채우세요. Exchanging을 기억하세요. 음악가가 되고 싶다면 매일 기술을 연습하듯이 당신의 노력 여하에 성공의 지름길이 펼쳐질 것입니다. 3번 조이 여러분의 곧 다가올 대운을 응원드리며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4번 조이 여러분들의 곧 다가올 대운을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시기는 1개월에서 6개월입니다. 4번 조이 여러분들의 대운은 Magician 카드입니다. 다재다능이 엿보이는 카드로 마법 같은 일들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5개의 칼, 멈춤 카드, 6개 컵, 꽃 한 송이, Justice, Queen 컵, 10개의 칼, 한 개의 바통. 온갖 갈등과 오해와 좌절로 잠시 멈추어 새로운 관점에서 세상을 탐구하고 꿈꾸며 바라보기 위한 휴식을 취하고 소소한 기쁨들을 찾아가며 새로운 영감과 아이디어를 상징하는 꽃 한 송이가 피어나듯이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것을 이룰 것입니다. 저울질 당했고 경쟁하고 상처받고 큰 파도를 헤치며 결국엔 태양이 떠오르듯이 광명을 찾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4번 조이 여러분들은 다재다능한 분들이세요. 자신의 가치를 수용하고 칭찬과 칭찬, 타인들의 사랑, 도움을 주는 이들, 예상치 못한 지원, 이 모든 것을 은혜롭게 받아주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열린 자세를 취하고 자신의 가치를 통제하려 들 때 기적을 놓칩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돕도록 마음을 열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4번 조이 여러분들이 대운을 펼치기 위해 왜 라는 의문을 항상 기억하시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왜 라는 질문을 던지고 답변을 찾고 행동하고 명확하게 이유를 알게 된다면 성취의 열쇠가 될 것이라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4번 조이 여러분들의 의도대로 가고 있습니까? 동기부여를 생각하지 않고는 성공의 길을 질 수 없습니다. 당신의 깊은 내면에서 오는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라고 합니다. 숨은 동기를 발견하는 것이 자신이 하는 일을 원하는 이유를 명확히 아는 것이 4번 조이 여러분들의 곧 다가올 대운으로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4번 조이 여러분들의 대운을 조이가 응원드리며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5번 조이 여러분들의 곧 다가올 대운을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시기는 1개월에서 6개월로 보시면 됩니다. 5번 조이 여러분들의 대운은 The Moon 카드로 나왔습니다. 상황이나 사람이나 당신의 직감이 누구보다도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직감이 필요한 창의적인 직업이나 개발 쪽 감각을 지닌 일들이 곧 다가올 대운으로 보여집니다. 7칼, 9 고슴도치, 1개의 칼, 태양. 또 태양이 나왔지요. 태양, 황제, 9 펜타클, 7컵. 누군가 당신을 헷갈리게 할 만큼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다음 모험을 계획하기 위해 영감들을 떠올리며 전략을 세우면서 드디어 태양을 만나 성공을 맞이하여 축하받을 수 있게 됩니다. 떠오른 태양빛을 받으며 신이 난 두 마리 돌고래들처럼 시계를 들고 계획을 세우며 양복을 입은 사업가, 샐러리맨, 벤처가 등등 오징어 게임을 하듯이 게임을 하며 1등을 한 것처럼 상상했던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당신의 과거는 당신의 미래를 서포트합니다. 당신의 모든 경험, 단계, 의도가 연결되어 결실을 맺을 것으로 보입니다. 수집한 지식을 도구 삼아 직감을 향상시켜 즐기면서 할 수 있는 대운으로 보여집니다. 아기 곰이 엄마 곰 등에 업힙니다. 아기 곰처럼 도움을 받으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사람들과 함께하고 팀워크를 살려 기적을 만들 수 있다 합니다. 당신을 지지하도록 만들고 신뢰하기를 만들고 당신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인식시켜야 합니다. 구하면 주어집니다. 큰 꿈을 향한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다른 사람에게 권한을 위임하세요. 당신을 돕게 한다면 성공의 길로 안내받을 것입니다. 5번 조이 여러분들의 곧 다가올 대운을 조이가 응원드리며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